안녕하세요, 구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하라주쿠 편을 만들어 왔습니다. 하라주쿠는 산책하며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 맛있는 디저트를 찾아 헤매시는 분들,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까지 남녀노소 불문하고 즐길 수 있는 도쿄에 가신다면 한 번은 꼭 가볼 만한 곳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하라주쿠가 어떤 모습인지 한번 구경해 보시고 갈지 말지 정해보자고요. 그럼 출발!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셨다면 먼저 하라주쿠가 어디에 있고 어떻게 가면 되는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하라주쿠는 도쿄의 여덟 시쯤 시부야와 신주쿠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시부야와 함께 코스로 넣어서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하지만 하라주쿠 자체도 굉장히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하루를 전부 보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전철은 제이알 야마노테선과 도쿄메트로의 후쿠토신선, 치요다선이 통하고 있습니다. 제 추천은 제이알 야마노테선이에요. 역에서 나오자마자 타케시타 도오리, 메이지 신궁, 요요기 공원이 바로 위치하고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다른 관광지로 이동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동선이 깔끔합니다. 도쿄메트로 또한 제이알 하라주쿠역과 연결된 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이알 야마노테선에서 시작합니다. 제이알 하라주쿠역은 지렁이같이 길쭉한 모양이기 때문에 개찰구가 양 끝에 두 곳 있습니다. 한 곳은 타케시타 도오리와 바로 연결된 타케시타 개찰구, 반대쪽은 메이지 신궁과 요요기 공원으로 나갈 수 있는 출구입니다. 여러분의 일정에 맞춰 출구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긴 하라주쿠역은 어디 있냐고요? 이제는 볼 수 없게 된 오래된 친구입니다. 너무 오래된 건물이라 방화 기준 등 안전에 문제가 있어 철거됐습니다. 대신 이천이십 년에 도쿄올림픽을 맞이하며 지금 보시는 새로운 하라주쿠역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여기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앞에 있는 타케시타 도오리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타케시타 도오리는 일본에서도 십 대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으로 유명한 길목입니다. 제가 이 길을 떠올리는 이미지는 무지개색 하우스입니다. <laughs> 네, 혼돈 그 자체예요. 실제로 타케시타 도오리를 구경해보시면 온갖 소녀틱한 디저트들과 강렬한 색상, 독특한 디자인의 옷들이 존재감을 마구 뽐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구경하기 힘든 그런 옷들이 정말 많아요. 걸어다니면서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여기서 제일 유명한 디저트는 크레페인데요. 정말 많은 크레페 가게가 있어요. 그중 근본은 마리온 크레페입니다. 여기서부터 타케시타 도오리의 크레페 붐이 일어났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굳이 추천을 하자면 마리온 크레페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다른 가게들도 각자 개성 있는 메뉴를 개발해서 밀고 있으니 마음에 딱 꽂히는 가게를 고르셔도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가게는 자쿠자쿠입니다. 소보로빵과 크림빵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입에 딱 맞을 거라 생각해요. 바삭한 빵 속에 슈크림이 잔뜩 들어있어요. 저는 빵보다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합니다. 저 빵 부스러기랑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그 외에도 젖병 모양 음료수나 뭐 대빵 큰 무지개 솜사탕 같은 것도 팔고 있습니다. 로라스 컵케이크라는 가게도 유명하더라고요. 타케시타 도오리에서 주의해야 하는 점은 호객행위를 하는 흑인들인데요.
요! 오니상 카코이네! 멋있어 멋있어! 하면서 친근하게 말 걸며 다가와 자기 가게에 옷 사러 오라고 데려갑니다. 그렇게 가게에 들어가면 조금 강압적인 분위기로 나오고 그러니 만약 다가온다면 단호하게 도리도리 하시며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예전에는 어깨동무를 하거나 팔을 붙잡거나 하는 직접적인 접촉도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건 전혀 없으니까 싫다는 의사표현만 제대로 하면 끈질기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끌려가 봤냐고요? <laughs> 네, 이천십칠 년도에 어깨동무당해서 끌려가 봤습니다. 물론 무언가 사지는 않았지만 좀 무서웠어요. 아유, 저런 거 사람도 많고 정신 사나워서 가기 싫다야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좋은 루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라주쿠역 앞에 유니클로와 이케아가 있는 이 상가에 들어가시면 옥상 정원도 있고요. 계단을 타고 아래로 내려가시면 타케시타 도리의 골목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대로 저 인파 속으로 뛰어들지 마시고 이쪽 뒷골목으로 걸어가시면 사람도 거의 없고 훨씬 세련되고 멋있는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메인 스트리트를 걷고 계신 분들도 오른쪽 골목으로 빠져나오시면 똑같이 이 길을 걸으실 수 있어요. 타케시타 도리를 끝까지 빠져나오시면 길 건너에 뉴발란스가 보이실 겁니다. 저 사이의 골목으로 들어가면 우라하라주쿠의 시작이고요. 큰 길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쭉 가신다면 시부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우라하라주쿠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우라하라주쿠는 하라주쿠 뒤편이라는 뜻입니다. 여기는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곳이에요. 이십 대, 삼십 대 정도의 남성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정말 많은 신발 가게와 옷가게가 있어요. 대충 이런 분위기입니다. 근처에 쉬어갈 만한 카페도 많이 있고요. 오모테산도와 시부야로 이어지는 캣스트리트도 우라하라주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네도 정말 이뻐서 굳이 쇼핑을 하지 않으셔도 커피 한잔 하면서 쉬기도 좋고 거리를 걷기만 해도 참 재미있습니다. 대충 어떤 느낌인지 전해졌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는 멋있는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많다는 점이에요. 이륜차, 사나이의 낭만 아니겠습니까? 저도 일단 이종 소형은 가지고 있는데 슈퍼커브 이상은 무서워서 못하겠더라고요. 유명한 가게들은 슈프림, 베이프, 엑스라지, 킥스랩 등이 있습니다. 카페로는 스트리머 커피 컴퍼니랑 라테스트, 커피 마미야 등이 있고요. 여기서 이 살짝 꼬불꼬불한 길이 캣스트리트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쭉 가신다면 오모테산도와 시부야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캣스트리트는 우라하라주쿠의 연장선 같은 느낌의 분위기입니다. 옷가게와 카페가 많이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가게는 넘버슈가와 비사이드 라벨. 넘버슈가는 이렇게 수제 캐러멜을 여러 종류로 팔고 있어요. 개당 백 엔 정도입니다. 비사이드 라벨은 스티커샵이에요. 노트북 같은 곳에 붙여서 여행의 추억으로 남기기 딱 좋겠죠? 소재도 짱짱하고 방수 처리도 되어 있어서 오래오래 갈 것 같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으로는 이 꼬불꼬불한 길이겠죠?
여긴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원래 이 길은 시부야가와라는 천이 흐르던 자리였어요. 지금도 이 아스팔트 아래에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 청계천 같은 케이스죠. 도로로 덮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강이 남긴 흔적 때문에 S자로 꼬불꼬불한 모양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증거로 옛날에 다리가 있던 자리에 그 기둥이 남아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모테산도교라고 써있죠? 옛날에 다리가 놓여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캣스트리트를 걷다 보면 다른 기둥도 발견할 수 있을지 몰라요. 아무튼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오모테산도로 가실 수 있습니다. 오모테산도에는 이름 좀 날리는 명품 브랜드들이 각자 개성 넘치는 자태를 뽐내며 빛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들보다는 취업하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좀 있으신 형님 누님분들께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아직 경제적 레벨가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가게에 들어갈 수가 없네요. 그렇게 자세히 알고 있는 브랜드도 별로 없고요. 쇼핑 말고 눈여겨볼 만한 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건축학적인 매력과 가로수와 관련된 경관 규제입니다. 먼저 건축 쪽을 좀 알아볼까요? 오모테산도의 랜드마크 오모테산도 힐즈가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점은 힐즈의 가장 끄트머리에 붙어있는 이 오래된 빌라인데요. 시부야 편에서 한번 설명했던 관동대지진이 터지고 정부에서 대규모로 보급한 일본 최초의 철근 콘크리트 빌라입니다. 지금은 너무 오래돼서 이곳 말고는 전부 철거됐지만요. 예전에는 이 거리가 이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이거대로 또 참 이쁘지 않나요? 없어져서 너무 아쉬워요. 그 자리에 새로 지어진 것이 바로 이 오모테산도 힐즈입니다. 재밌는 포인트는 건물 안에 있는 이 경사면이 바깥의 경사와 거의 동일하다고 해요. 최대한 바깥 풍경과 어우러지는 디자인에 힘을 쏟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건물의 높이도 바깥의 가로수와 최대한 비슷한 높이로 지어졌습니다. 이 부족한 높이를 확보하기 위해 지하를 깊게 파서 해결했죠. 이런 재미난 요소들이 많이 녹아 있습니다. 바깥의 다른 명품 브랜드점도 독특한 디자인이 참 많죠. 요즘은 따로 간판을 다는 것이 아니라 건물 외관 그 자체가 간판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이건 오모테산도도 그렇지만 긴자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건축 기술이 좋아져서 그래요. 일본에서 옛날에 지어진 건물들을 보면 외관이 딱 봐도 튼튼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주쿠의 이세탄 백화점이라던가 이런 디자인이 있죠. 지진이 일어나도 굳건하게 견뎌내겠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후에 기술이 좋아지면서 유리로만도 지을 수 있게 됐어요. 대표적으로 애플스토어나 도쿄역 근처에 있는 뭐 도쿄국제포럼 등이 있죠. 여기서 더 발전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건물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딱 봐도 브랜드들의 특징이 연상되는 그런 디자인이죠. 버버리의 체크무늬라던가.
오모테산도를 걸어다니시면서 이런 요소를 체크하는 것도 하나의 묘미겠네요. 다음으로 오모테산도의 경관 규제입니다. 가로수와 관련된 것들이 많아요. 일단 딱 보면 아시겠지만 다른 길에 비해서 전기줄이 거의 보이지 않죠? 약간씩 보이는 전기줄은 일루미네이션을 위한 전기줄로 보입니다. 지유가오카 편에서도 한번 설명했던 내용입니다만 일본은 이런 경관에 신경을 많이 쓰는 지역에 가면 전기줄을 전부 땅에 묻어버린답니다. 오모테산도는 이미 한참 옛날부터 가로수를 심을 때부터 전기줄의 경관 문제를 예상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모습의 길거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재미있는 점은 이 근처에 있는 건물은 전부 삼십 미터 높이 제한이 걸려 있다고 해요. 가로수와 최대한 비슷한 높이를 맞추려는 의도적인 규제죠. 그래서 실제로 두 눈으로 보셔도 혼자 눈에 띄게 튀어나와 있거나 한 건물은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심어진 나무들은 느티나무입니다. 날이 추워지면 낙엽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특징이 있죠. 그럼 왜 굳이 이렇게 불편한 나무를 심은 걸까요? 일부러 사계절마다 다른 모습을 연출하고자 이런 계절별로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느티나무를 심었다고 해요. 낙엽을 쓰는 미화원의 모습조차 가을의 모습으로 포함시키려 한 것이죠. 오모테산도의 뜻은 정면의 창백길이란 뜻인데요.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메이지 신궁과 이어져 있습니다. 가다 보면 도큐플라자라는 특이한 입구를 가진 빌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화경 같은 디자인이 참 아름답네요. 이곳 꼭대기에는 호주에서 온 팬케이크 맛집 빌즈와 그리고 스타벅스 그리고 옥상정원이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나와 메이지 신궁으로 향해볼까요? 메이지 신궁, 사실 한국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관광지는 아닙니다. 이곳에서 모시고 있는 사람이 메이지 천황이기 때문인데요. 어, 대한민국을 일본의 식민지로 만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일본인 입장에서는 최고의 천황이지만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엄청난 사랑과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대충 그가 이룬 일을 보자면 에도막부에서 통치권을 되찾아오고 에도막부와 지방분권 체제를 엎어버리고 헌법을 만들고 내각제도를 도입하고 청일전쟁, 러일전쟁을 승리하는 등의 일을 해냈습니다. 일본인들이 이렇게까지 좋아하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 한국인들에게는 그렇게 유쾌한 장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는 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도를 드리거나 하는 건 말리고 싶지만요. 어디까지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런 곳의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건물은 어떻게 지어놨는지, 울창한 나무들이 뿜어주는 뭐 피톤치드 같은 것들이요. 아무튼 이런 역사의식을 가지고 보러 가신다면 조금은 차분하게 가라앉은 기분으로 걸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간단하게 설명하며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울창한 숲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메이지 신궁을 지을 때 일본 전국에서 십만 그루의 종자를 얻어와 키웠기 때문입니다. 안에는 정원도 하나 있어요. 신궁이 생기기 전에 먼저 지어진 정원입니다. 메이지 천황의 왕비가 운동 부족이라 가서 좀 걸으라는 취지로 만든 정원이라고 해요. 이런 정원이 있었기 때문에 메이지 천황이 죽고 나서 이 부지가 신궁이 지어진 이유 중 하나가 됐다고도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볼 포인트는 여기 메이지 신궁과 이 정원에 희귀한 새들이 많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숲길을 걸을 때도 새소리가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들려옵니다. 어, 실제로 정원에서 새 사진을 찍는 작가님을 본 적도 있어요. 대포 같은 카메라로 열심히 셔터를 누르고 계시더라고요. 정원 매표소에서도 이런 새들이 찾아온다고 사진이 걸려있기도 합니다. 참고로 정원 티켓 가격은 어른 오백 엔, 유아 이백오십 엔입니다. 학생 할인은 없습니다. 안에는 맑은 물이 나오는 우물과 계절별로 피는 꽃밭, 메이지 천황의 왕비가 쉬었다는 쉼터, 작은 호수 등이 있습니다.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런 술통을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 신궁이 지어질 때와 축제가 있을 때 일본 각지의 이름 좀 날리는 양조장에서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보낸 술입니다. 안에는 비어있어요. 와인통도 있죠? 이건 메이지 천황이 와인을 좋아했다고 해서 프랑스에 있는 와인 농가에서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보낸 술입니다. 안에는 비어있습니다. 그 외에 박물관이나 기념품숍 등이 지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은 왼쪽입니다. 입구 쪽과 달리 사람이 적은 한적한 숲길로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끝은 아까 들어왔던 출구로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직진으로 나갈 수 있지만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기도 하고 동선도 별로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신궁에서 빠져나와 바로 옆에 붙어있는 요요기 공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시부야 편에서 한번 설명을 했었지만 이 차 대전 때는 군인들의 연병장으로 쓰이던 땅입니다. 후에 전쟁에서 패배하고 미군들이 들어와 집을 짓고 살았다고 했죠. 그때 지어진 집들을 워싱턴 하이츠라고 불렸습니다. 지금도 요요기 공원의 입구 근처에 그때 지어진 집이 한 채 보존되어 남아있습니다. 미군들이 떠나고 남았던 집들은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이 열리며 선수들의 숙소로 쓰였습니다. 아무튼 요요기 공원은 대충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말에 오시면 사람들이 많아서 재밌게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뛰어노는 아이들, 운동하는 사람들, 그리고 산책하는 강아지들. 요요기 공원도 녹음이 우거진 대공원이지만 또 다른 매력 포인트로는 강아지들을 꼽을 수 있습니다. 공원에 이렇게 개를 풀어놓을 수 있는 울타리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한국에 있는 저희 집에도 땅콩이라는 강아지가 살고 있어요. 오랜만에 보고 싶네요. 저도 개를 좋아하거든요.
공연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요. 가끔 댄스 동아리나 아카펠라 동아리 등의 사람들이 모여서 연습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요요기 공원에서 요요기 국립경기장과 엔에이치케이 방송국, 오쿠시부야 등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시부야 편에서 요요기 경기장의 모습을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쉬웠었는데요. 이번에 제대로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지금도 농구 경기 같은 이벤트가 자주 열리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축구장이나 농구장도 있고요. 여기서도 재밌는 건축 얘기를 하나 해보려고 해요. 이 건물의 천장을 보면 조금 특이하게 생긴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치 갈비뼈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 딱딱하고 무거운 소재로 만들지 않고 축 늘어지는 소재를 써서 그래요. 배드민턴이나 배구 같은 경기가 가능하려면 천장이 높아야 하는데 기둥을 세워서는 안에 공간도 잡아먹고 관중들의 시야를 가리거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를 축 늘어뜨려서 뼈대를 세운 뒤 갈비뼈를 감싸고 있는 피부같이 천장을 저렇게 덮어서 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부를 보시면은 기둥이 하나도 없는 걸 알 수 있어요. 요런 디자인과 건축이 육십 년 전에 가능했다고 생각하니 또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역시 올림픽이라는 세계적인 이벤트가 열리는 곳이다 보니 그 당시 일본이 지을 수 있는 최고의 건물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경기장 옆에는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있는데 제가 방문한 날이 하필 축제라 그런지 출입금지가 걸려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금방 오쿠시부야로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쿠시부야에 관한 내용은 시부야 편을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가 하라주쿠를 여행하면서 알고 있으면 좋을 간단한 지식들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구부의 티엠아이입니다. 하라주쿠의 발전 포인트는 요요기 공원에 살던 미군들입니다. 메이지 신궁이 만들어지며 오모테산도도 정비됐고 관동대지진 이후에는 오모테산도에 대량의 콘크리트 빌라가 지어졌어요. 요요기 공원을 보면서 자세히 짚고 넘어가지 않았지만 이 전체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스팟을 한 바퀴 쭉 돌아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미군들이 요요기 공원에 많이 살기 시작하면서 바로 앞에 있던 오모테산도에는 미국인들을 위한 가게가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일본인들 입장에서 보면 어머나 신기해라! 미국에서 온 물건과 문화가 넘쳐나는 거리였던 셈이죠. 또 천구백육십사 년에 도쿄올림픽이 바로 여기서 개최되면서 외국인들은 더 많이 보이게 됐겠죠. 외국물에 관심이 많은 멋쟁이 일본인들이 오모테산도 근처에 많이 모이게 됩니다. 하라주쿠에 첫 부티크가 생기고 모던한 분위기의 카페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팔 년 하라주쿠에 라포레라는 대형 옷가게가 생기고 팔십 년대에는 타케시타 도오리의 타케노코족, 어, 또 근처에 롤러족 등 독특한 패션을 하는 무리들이 등장합니다. 구십 년대에는 오모테산도의 명품 브랜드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캣스트리트와 우라하라주쿠도 함께 발전을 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오모테산도 힐즈가 지어지며 대충 우리가 지금까지 구경했던 하라주쿠의 모습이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라주쿠의 전체적인 느낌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가게들의 영상을 앞으로 하나씩 pinpoint로 소개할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많은 가게를 보여드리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평소에 하던 잡담 타임은 따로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은 일행과 여행에서 싸우지 않고 좋은 여행을 하는 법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부였습니다.